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저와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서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에 팔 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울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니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시련과 고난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련과 고난을 이겨내면 더욱 단련이 되어 단단한 사람이 될 것이고, 노력했으나 이겨내지 못하면 실패를 통해 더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련과 고난이 온다고 회피하고 도망가거나 원망하거나 불평불만하고 좌절한다면 우리는 거기서 하나도 얻을 것이 없을 것입니다. 쓴뿌리만 남고 좌절감과 패배감으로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련과 고난의 문제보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시험의 무대에 처절하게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러므로 실패를 통해 배우지 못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그 시험에 실패하기 때문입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지 못하면 그 사람은 그 시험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시험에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또 몇 번이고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다루는지 살펴보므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더불어 리더가 얼마나 중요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리더가 바른 공동체를 세우는 것을 통해 우리 교회가 어떤 일에 신경 쓰고 또 나아가야 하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이렇게 좋아했던 영화들을 한번 열거해 봤는데 대부분 전쟁 영화였습니다. 뭐 라이언 일병 구하기, 쉰들러 리스트, 또 플래툰, 뭐 브레이브 하트, 뭐 한국 영화로는 명랑, 뭐 또 태극기 휘날리며 등등 이 전쟁이 주는 리얼리티가 저의 가슴을 뛰게 하는 면이 있어서 전쟁 영화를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생과 사가 오가는 곳, 또 총알이 빗발치는 곳에 서면 진짜와 가짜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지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와 또 약간 오해될 만한 표현이 납니다. 하나님이 전쟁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기 위해 이방 민족을 남겨두셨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삼 장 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매. 이 말은 우리에게 전쟁을 통해 전쟁을 알게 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전쟁이 없으니 믿음이 있는지 확인할 수 없어 믿음을 시험할 것들을 허락하시겠다는 의미인 겁니다. 시험을 통해 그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시험이 없으면 정말 그렇지만, 정말 좋겠지만 결코 또 그렇지 않습니다. 시험을 통한 진, 시험을 통해 진짜 시험을 이겨, 진짜 시련들을 이겨낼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 영적 전쟁을 매일 매일 사단과 그 졸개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총과 칼은 없지만 매일매일 생과사가 오가는 전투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전투를 너끈히 이겨내려면 우선 작은 전투, 작은 훈련부터 이겨내야 합니다. 작은 전투에서 이겨내지 못하는데 믿음을 결정하는 큰 시험에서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것을 통해서 훈련해야 됩니다. 훈련이 없이는 전쟁에서 결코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군에서도 실전과 같은 훈련을 하지만 훈련을 통해 배우는 사람이 있고 또 배우지 못한 사람이 분명히 생기게 마련입니다. 결국 그 결과는, 그 사람이 훈련된지 안 된지 그 결과는 적이 왔을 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잘 훈련되고 준비된 자는 적이 나타나면 그 적을 효율적으로 대처할 것이고, 대충 훈련하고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에게 적이 나타나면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 백신을 맞는 것도 동일합니다. 미리 무력화된 이 병균을, 병균을 경험, 병균을 경험하는 이 백신을 통해 우리의 면역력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무력화된 병원균일지라 할지라도 몸은 그 병원균을 병원균으로 인식하여 면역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가 또 이 병원균을 경험하고 또 훈련되어 진짜 병원균이 오면 면역 체계가 효율적으로 반응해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이방 민족을 남겨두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 시험을 통해 진짜 믿음이 있는지 확인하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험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 절부터 칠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 시험의 결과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남겨진 이방 민족들과 함께 살면서 자신의 딸들을 그들의 또 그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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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을 아내로 삼고 또 아들을 또 사위로 보내고 더불어 그들의 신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방인과의 통혼이 결국 하나님을 버리게 만들었고 그들의 신인 아세라 신과 바알 신들을 섬기는 길로 나아간, 나아간 것입니다. 제가 과거에 청년 사역을 하면서 또 이렇게 사역하면서 가장 많은 질문, 또 청년들에게 가장 많은 상담 고민하는 것이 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믿지 않는 자와의 결혼에 대한 상담입니다. 이 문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말하는 답이 정답입니다. 절대 결혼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결혼해서 계속 신앙을 지키는 경우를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목사님, 그러면 믿는, 믿지 않는 청년 또 자매를, 자매를 믿음으로 개종할 수 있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한데 헤어지라는 말입니까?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이냐면 그 믿지 않는 청년이나 자매가 하나님을 믿게 될 때까지 절대 결혼이나 성적 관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요즘은 결혼과 성적 관계가 그 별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을 양해 바랍니다.
뭐 나중에 그 청년이나 자매가 믿게, 믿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때까지 그 믿는 지체는 정말 믿음의 엄청난 시련을 닥치게 될 것입니다. 절대 자신을 과신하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본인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곳에 절대 뛰어들지 말라고, 정 결혼하고 싶으면 남자나 여자를 믿게 한 이후에 하라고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우리가 이 육체의 결합은 영의 결합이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육 절 십팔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렀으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범죄를, 죄를 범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도 이렇게 믿지 않는 지체와 절대 결합하지 말라고, 성적인 결합도 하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칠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이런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떠나섰고 보호자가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민족들에 의해 유린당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에게 팔 년을 지배받았고 결국 그 고통의 몸부림으로 주님께 나와 부르짖자 하나님은 갈렙의 사위이자 조카인 옷니엘을 보내 사사로 삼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구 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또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사람을 통해서 하신다는 겁니다. 성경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이 직접 개입해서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며 모세를, 모세 이후로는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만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하나님이 누굴 부를지는 하나님이 하시지만 부른 그 사람을 잘 세우는 우리의 역할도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사사기를 잘 보게 되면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나중에 타락되거나 변질되는 경우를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하나님이 잘 알아서 하세요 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하나님이 세운 그 사람을 잘 세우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제 임직식을 은혜롭게 잘 마쳤지만 그분들이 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와 협력, 때로는 건강한 조언이 필요합니다. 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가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여호와가 영이 임하니 그가 맡은 바 충성되이 역할을 감당하지만 이 여호와의 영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가 죄악에 물들거나 교만해지면 여호와 영이 그와 함께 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여러분, 소멸하지 말라는 뜻은 하나님의 영이 소멸된다는 얘기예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된다는 얘기죠. 되니까 되지 말, 소멸시키지 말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세워진 리더가 제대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우리의 기도와 협력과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리더가 바로 서면 그 덕을 누가 잇게 되나요? 리더가 일신양명한다고 본문은 말합니까? 아니면 리더가 잘 나갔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평온해졌다고 말합니다. 결국 그 덕을 백성들이 받게 되는 겁니다. 저를 비롯한 이번에 임직한 분들을 위해 협력하고 또 지지해 주시고 정말 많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평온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사사 옷니엘이 통치하는 사십 년간 이스라엘 땅에 평온이 찾아옵니다. 어제 임직식에 오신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과 함께 식사를 했는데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성도들의 표정이나 임직식 분위기가 너무 좋고 매우 은혜롭게 드려졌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 구체적으로 이런 이런 부분들이 참 좋았다고 열거하시면서 칭찬하셨습니다. 물론 뭐 오신 분들이 뭐 안 좋다고 얘기하실 분은 없겠지만 굳이 이렇게 어떤 뭐 세부적인 것들을 말씀하시면서 하는 거는 진짜 그렇기 때문입니다. 저도 뭐 갔는데 별로이면 굳이 거짓말하지 않고 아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걸로 끝내요. <laughs> 예, 정말 잘 수고하셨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 뭐 어떤 부분이 참 좋았고 또 이렇게까지 뭐 얘기하면서 칭찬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아직 제가 사태를 파악하지 못하거나 우리 성도들의 바닥의 민심을 잘 몰라서 그렇게 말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참 처음과 많이 달라졌음을 저도 느낍니다. 말씀을 이렇게 전할 때도 깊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며 분위기나 성도들의 표정도 한층 밝아진 것을 느낍니다.
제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정말 성경의 말씀처럼 제가 사역하는 동안에 거제소망교회가 평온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폭발적인 부흥을 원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가 세상적으로 유명해지는 것도 바라지 않고 정말 우리 성도들 저와 함께 있는 동안에 평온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시기에 도구로 이방 민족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험에 실패하고 더 나아가 이방의 신들을 섬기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민족들과 통혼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말씀의 불순종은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고통을 받고 나서야 회개하고 주님께 나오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그가 통치하는 동안, 이 사사가 통치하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은 평온한 삶을 살게 됩니다. 세워진 리더를 잘 세우고 잘 따르고 잘 협조하고 잘 기도하면 그 복은 백성들이 받게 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잘 되는 교회들은 이 리더들을 위해, 뭐 담임 목사를 위해 또 이런 중직자들을 위한 기도회가 있습니다. 뭐 그 사람들이 잘 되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잘 되기 위해 또 정말 그 분들을 지지하고 또 기도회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다음 단계, 믿음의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시험에도 당당히 통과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신다면 정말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하여 그 죄악들을 벗어버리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뿐입니다. 그 말씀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평온한 삶과 축복된 삶을 허락할 줄 믿습니다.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고 또 세워진 리더를 잘 지지하고 기도함으로써 함께 이 사역의 길들을 또 믿음의 길들을 신앙의 길들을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러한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